헬멧. 오케이.
안 닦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RZ히어로즈입니다. 지금 이번에 대회 출전하는데 저희가 지금 미리 모여서 사전 지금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지스타에 코스프레 대회 나가는데 뭐 전략 있나요?
기존과는 진짜 차별성 있게 진짜 우리 인원 풀 인원 10명으로
처음에는 이제 코스프레 하는 사람이 많이 없었어요. 저희들도 사실 서로 모르는 상태였죠. 뭐 나는 캡틴 아메리카를 좋아하니까 뭐 집에 방패 사놓고 닦고 있고, 아이언맨 형은 뭐 만들고 싶어가지고 자기 만들고 하다가 보니까 그런 것들을 SNS를 보고 한 명, 두 명 모이다 보니까 이제 10명이 됐고요.
저는 스파이더맨 슈트 제작이랑 이제 코스프레를 하고 있습니다.
자, 스파이더맨을 진짜 좋아한다 그랬는데 돌발 퀴즈 하나 갈게요.
네. 아, 예.
네. 자, 그러면은 스파이더맨 몸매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는 어딘가요?
어,
가슴, 허리, 엉덩이. 하나, 둘, 셋!
머리!
RZ 히어로즈 팀에서 아이언맨 슈트를 만들고 있는 MG42라고 합니다.
지금 그 슈트는 되게 만들기가 어려워 보이는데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예, 3D 프린터를 이용해 가지고요. 출력부터 이제 후가공, 그리고 뭔가 이제 전기 배선 작업, 도색, 그런 모든 걸 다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네, 매력은?
아이언맨의 매력은 당연히 이거죠.
코스프레를 하시면서 특별히 관리하시거나 준비하시는 게 따로 있을까요?
다른 분들에 비해서 약간 준비가 좀 덜 하긴 하는데, 근데 약간 뭐 춤 같은 거?
캡틴 아메리카가 어렸을 때 되게 허약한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되게 정의감은 되게 넘치고, 저도 중학교 때까지 키가 되게 작았어요. 그런 정의로운 캐릭터를 되게 좋아하게 됐는데 코스프레를 하고 제 스스로 사명감을 가지고 있어요. 소아암 어린이, 난치병 어린이 협회 자원봉사를 하고 있고요.
2년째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저희 팀 멤버들도 또 거기에 또 동참을 해주셔가지고 뭐 지금 사명감을 가지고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 하면은 RZ 히어로즈 이렇게 떠오르는 그런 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